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상호의 뉴스 어, 브리핑입니다. 어, 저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서울에 있지 않습니다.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것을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자리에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 바쁘게 서두르고 있습니다. 짤막하게 오늘 아침 뉴스, 어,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는 주접 떨지 말고 조용히 사라져라. 김문수는 주접 떨지 말고 조용히 사라져라. 이것이 오늘 아침 뉴스 브리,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입니다. 어, 김문수가 어, 내가 싸우겠다, 나는 당대표에 출마하겠다는 뜻을 어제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제 견해만 짤막하게 말씀드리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방송을 하면서 어, 제가 잘못한 부분, 그리고 제가 잘못한 판단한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어, 그, 그 중에 사람을 추천하고 사람을 아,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야 라고 어, 말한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나 그 중에 한 사람이 김문수였다는 겁니다. 아, 그, 그가 아, 지난번에 대선에 출마했을 때 저는 김문수를 지지했었습니다. 그러나 대선이 끝나고 난 뒤에 김문수가 보여준 그 행동은 정말 아, 많은 사람들을 실망케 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뽑는 사람은 국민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의 왕후닝 감독, 총감독 밑에 그 노예 일반, 노예 이반에 서로 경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김문수는 대선이 끝나고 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부정이 있었어 라고 말하는데, 아, 증거가 없었다 하고, 어, 선거 결과 확정되기도 전에 어, 도망을 간 사람입니다. 저런 사람이 어, 당대표가 되겠다. 저는 반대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나라의 정치를 망쳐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김문수는 비겁했고 용기가 없고 그리고 진실에 싸울 수 있는 어, 뭐라고 그럴까, 정의감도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 저런 사람은, 김문수 같은 사람은 우리나라 정치계에서 사라져야 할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그, 아, 제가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방송을 해드리지 않고 이동한 장소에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또 짐을 싸서 다른 곳으로 가야 합니다. 예, 음, 어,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문수를 비난했고 어, 앞으로도 비난할 겁니다. 어, 저런 인물이 또다시 어, 정치 지도자가 되겠다라고 나오는 것은 올바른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